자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꽃가루망치입니다. 지금 제 채널 댓글에서도 그렇고요. 그리고 지금 우리 우파 쪽 우파 진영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하려고 하는 그 진영에서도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그런데 많은 국민들이 지금 의기소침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파면 이후에 기운이 많이 빠지신 거 전들 왜 모르겠습니까? 저라고 신이 나겠습니까? 하지만 기운 차리셔야 됩니다. 예, 우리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그죠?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. 살아 있습니다. 자, 우리 젖먹는 힘까지 다 해서 지금 힘을 똘똘 뭉쳐야 돼요. 뭐 국민의힘 경선 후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걱정도 하시고 지금 1차 경선에서 8명, 2차에서 4명으로 줄었다가 최종에서 1명으로 줄고 그 다음에 5월 3일 날 한 분이 선출이 되실 겁니다. 그 누가 되었던 가장 합당하고 그들 중국을 선택한 자와 대항할 수 있는 완벽한 대항마가 만들어질 것이고요. 그 이후에 단일화를 통해서 좀 더 그 힘은 더욱더 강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기운 내십시오. 기운 내시고 절대로 의기소침하지 마십시오. 의기소침하시면 그거는 중국을 선택하는 자들에게 지는 겁니다. 그들에게 그런 모습 보이면 안 됩니다. 절대로 등을 보이시면 안 돼요. 당당하고 언연하게 꾸준하게 진행하셔야 됩니다. 누구와 함께? 이 꽃가루 망치와 함께 여러분 꼭 해주실 거죠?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! 아자, 여기까지 끝!